백육십사 번입니다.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나고, 그러니까 이 사분면을 지나네요. 그림을 그려보면요. 이, 마이너스 이, 일을 지난대요. 자, 요 점을 지나고요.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두 개 있다. 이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. 자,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. 음, 하여튼 뭐 요 점을 지나게끔 이렇게 X축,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겠죠. 요게 반지름이 중심이 있을 것이고요. 또 요걸 이렇게 지나는 동시에 접하는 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어, 여기 딱 한 점에서 지나는 중심이 여기 있겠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냐라는 질문이죠. 그러면요, 어, 여기나 여기나 이사분면이니까요. 마이너스 r, r이 돼요. r이 양수니까 여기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r, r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반지름은 r이고요. 그림은 좀 이상하게 그렸지만, 그래서 어떤 식이 되냐면 x 플러스 r의 제곱 y 빼기 r의 제곱은 r제곱이 됩니다. 여기에다가 대입할게요. 이게 이사분면을 지나면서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입니다. 이사분면이 있으면서 원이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겠습니다. 대입해 볼게요. 마이너스 이 플러스 r의 제곱, y 자리에다 일을 집어넣습니다. 전개 사 마이너스 사 알 r제곱 일 마이너스 이 알 r제곱은 r제곱, r제곱 지워지고요. r제곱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오는 영, 인수분해 r 마이너스 일 r 마이너스 오는 영이 돼서 어, r이 일 또는 r이 오가 되겠습니다. 중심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? 마이너스 r, r이라고 그랬죠? 어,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일, 일하고요. 중심이요. 마이너스 오, 오가 되겠습니다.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니까 루트 여기서 얘를 빼주면 사죠. 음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니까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. 여기서 요거 빼주면 얘도 사죠. 어, 십육이 돼요. 그럼 십육 곱하기 이가 돼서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